중국어
중국어
어, 어, 你好, 선생님. 아, 선생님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? 선생님 단어가 뭐죠? 老师, 아, 中文老师. 아, 헷갈리네요.
어제 노래하실 때는 몇 불 이렇게 끼셨어요?
머플러요? 약간 긁어치더라고요. <laughs> 아니라 원래 제가 그 댓글 많이 봤습니다. 사실 그 머플러는 사실 그 패션적으로 뭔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좀 이게 인이어랑 이렇게 같이 걸려가지고 좀 약간 사실 좀 거추장이라고 해야 되나?
거추장스러워.
네, 저희 사투리로 걸거친다 그러거든요. 약간 살짝 걸거치더라고요. 그래서 빼가지고
멋있었어요.
잘하셨어요.
아, 괜찮았어요?
네. 터프하셨어요.
谢谢. 아, 사실 그 애기랑 소통하기가 되게 어려운 게 제가 말하는 거 조금 단어별로 얘기하면 좀 알아듣잖아요. 근데 어른들은 알아듣는데 애기들은 좀 못 알아들어서 좀 힘든 것도 있어요.
이야기가 너무 이뻐요.
되게 똑똑해요. 네, 똑똑하고 저랑 굉장히 닮지 않았나요?
네, 닮았어요.
그래서 저 집에 사진 걔랑 같이 이제 이야기랑 같이 찍은 사진이 있는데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. 어휴, 내 아들인가?
똑같아요.
제 아들로 그렇게 좀 닮았겠죠?
네.
벌써부터 뭐 여자친구도 없는데 뭐 벌써부터.
저희 단체로 오늘 가발 쓰고 나올 뻔했습니다.
예?
어제 그 머리카락 이렇게 쓰다듬은
아, 그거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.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보겠습니다. 그 머리 이제 제가 까만색으로 염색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까만색으로 염색했어요. 내가 아, 뭐 잠깐만 내가 물어봤어요. 예쁘냐고. 그러니까 예쁘다고. 그러니까 님은 전부 다 까만색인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헤이 하고 그때 이제 잡은 거예요. 제가 머리를 이렇게 딱 뒷분 머리를 댄 건데 그게 이제 원래 몇 분 더 계셨어요. 사실은 머리 이렇게 잡은 게. 근데 변명 아닌 변명이었어요. 비겁한 변명이네요. <laughs> 예, 저 감기 이제 거진 다 나은 것 같아요. 예. 근데 추워졌네요.
네.
이 창은 되게 조금 쌀쌀해요. 한국은 좀 비싼 것 같아요. 근데 상해 가니까 또 되게 덥더라고요. 한국 오니까 되게 좀 추운 것 같아요.
겨울이야, 꼭 맞으세요.
네? 아, 독감요? 옛날에는 사실 저 운동 한창 할 때는 이제 뭐 감기가 뭐지, 뭐 편의점 파는 건가 이랬었는데, 아, 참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
가수님, 삼계탕 꼭 드세요.
예. 네, 요거 알겠습니다.
네.
요번 아, 삼계탕인가요?
션
구멍으로 돌아가세요.
누구? 누구지?
비슷하지 않나요 지금? 근데 사실 너무 많이 말랐어요. 전보다. 네. 그리고 바지가 안 맞아요. 31을 입는데 바지가 안 맞아요. 바지가 다 커요 지금. 왜 그렇죠?
젊어지느라 그래요.
드세요.
살 빠지니까 사진 잘 나오지 않나요?
디테 멋있어요. 디테.
괜찮죠?
수트빨.
화면 빨리 잘 화면은
저는 사실 이렇게 처음에 살 빠졌다고 몰랐는데 화면 사진 찍히는 거 보고
멋져요.
아이돌이에요.
멋져요.
아, 그래도 어떻게 잘 또 대단한 그 샤이니 분들과 저랑 또 비교하겠습니다.
똑같아요. 더 멋있어요. 네.
엄청 멋있으시더라고요. 보니까 피부 질감 자체가 틀립니다. 네. 가려도 가려도 가려지지 않는.
근데도 가수님이 최고예요.
저요? 맞아요. 조금 하얘진 것 같아요.
하얘졌어요.
몸이 조금 더 하얘졌어요, 사실은. 네. 뭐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.
보여주세요.
그냥 불러도 먹고 싶어요. 그다음에 그러니까요. 구찌, 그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좀 큰 거라 허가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다 알고 계시지 않나요? <laughs> 그렇죠?
대만에서 혹시 몇 분 부르세요?
물어봐야 되는데. 잠시만요. 8곡 부릅니다. 뭐 더 불러달라 그러시면 더 부르고요. 뭐 얼마든지. 어차피 뭐 한 곡 부르나 10곡 부르나 그건 매일 한 가지예요, 저한테.
가수님, 구미에서 12월 3일 날 핸드 프린팅 하신다는데 하시나요?
제가 핸드 프린팅을 하는 거예요.
그런 얘기가 있어서요.
아, 그거는 못 들었어요, 아직.
죄송합니다. 저희 이제 출발할게요.
네.
중국 언제 가세요?
네, 중국도 아직 잘 모르고. 네,
일정 하시다가 대만으로 바로 가시나요?
네?
대만 일정 하시고 대만으로 바로
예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운동해서 이렇게 빨리 만들게요.
다음에 보여주세요. 다음에 보여주세요.
얼굴 협상한 거 아니에요, 저예요.
모르겠어요.
팬미팅 때 보여주세요.
네, 팬미팅 때요? 아, 시간 너무 적지 않나요? 짧지 않나요?
괜찮아요. 기다릴게요.
추우니까 생각해보겠습니다.
히터 틀어드릴게요.
자, 나갈게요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